할렐루야. 오늘 5월 5일 화요일 새벽을 깨워서 주님 앞에 나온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한국에서는 어린이날로 정한 날이죠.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하나님의 사람들로 잘 자라나게 하시고 우리 교회 다음 세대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 믿음의 사람으로 신앙 인격자들로 또 지혜롭고 총명하게 건강하게 잘 자라나기를 기도합니다. 어제는 KCPC 라이프타임으로 우리 교회 최근에 소식을 함께 실었고 또 제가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 또 성도님들이 궁금해할 이야기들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아직 보지 못한 분들이 계시면 항시라도 들어가서 함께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녁 7시 30분에도 온 교회가 하나가 되는 KCPC 라이프에 오늘 저녁에는 바이블 라이프가 되겠습니다. 우리 김준서 목사님과 박행일 목사님께서 지난 시간과 연결해서 종말에 대해서 바른 해석, 그리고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성경에 대해서 바른 성경 해석을 가지고 우리 성도님들을 찾아뵙게 될 것입니다. 성도님들 함께 시청할 뿐만 아니라 한 마음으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우리 찬송할 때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지가 않네. 오늘 이 시대 우리에게 참 주는 찬송입니다. 함께 찬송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지 않네. 이방이 떠들고 나라들 모여서 진동하나 우리 주 목소리 한번 발하시면 천하의 모든 것 망하겠네. 만유주 하나님 우리를 도우니 피난처요. 세상의 난리를 그치게 하시니 세상에 장금이 쓸데없네. 높으신 하나님 우리를 구하니 할렐루야. 괴로움이 심하고 환난이 극하나 피난처 되시는 주 하나님. 우리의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5월 5일 새벽을 깨워서 우리 하나님 앞에 나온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 한 사람 한 사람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우리를 주님 앞으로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또 지상에서 다시 돌아오지 않을 2020년도 5월 5일 하루를 맞이했습니다. 주님, 오늘이라 일컫는 이 날 동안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직 사명이 있어서 맡겨주신 이 날을 우리의 생각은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말은 하나님의 향기가 되게 하시며 우리의 손과 발이 움직여질 때마다 그리스도의 편지로 무사람들에게 나타나게 하옵소서. 우리 하나님, 세상의 코로나 바이러스로 말미암아 많은 아픔을 겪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 하나님께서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긍휼히 여기시고 주님의 모양대로 형상대로 지은 사람을 긍휼히 여기셔서 속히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다 지나가게 하시고 확산이 멈추어지게 하시며 온 인류가 우리의 창조주 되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토록 문화가 발전되고 과학이 발달해도 먼지보다 약한 바이러스 하나에 사람이 쓰러져가는 이 아픔 앞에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하나님 앞에 아뢰고 전능자 창조주 하나님 앞에, 구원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세상이 사라져도 변하지 않는 영원한 생명, 하늘의 기쁨 소망을 누리는 인류가 되게 하옵소서. KCPC의 사랑하는 성도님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오니 우리 하나님 한 분 한 분 다 만져주시고 어린아이로 어른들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강건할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남모르게 흘리는 눈물이 있는 분, 육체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신분이나 어떤 모양이든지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가 사랑의 손길을 펼치게 하시고 우리 곁에 KCPC가 있음으로 말미암아 거룩한 하나님의 공동체가 함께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를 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모든 것 다 맡겨드리고 감사를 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말씀은 시편 5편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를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그들의 입에 신실함이 없고 그들의 심중이 심히 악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그들의 혀로는 아첨하나이다. 하나님이여, 그들을 정죄하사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말미암아 그들을 쫓아내소서. 그들이 주를 배역함이니이다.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들을 호위하시리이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박상근 목사님 나오셔서 진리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아마 다윗은 아침형 인간이 아니었나 추측을 해보게 됩니다. 그가 목동으로 양을 지킬 때 아침 늦게까지 늦잠을 자면서 양들을 돌볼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사울을 피해서 도망자의 시간들을 보낼 때 그때 역시 아침에 늦잠을 자거나 자기 할 거 다 하면서 시간을 지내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왕으로 있을 때도 마찬가지였겠고요.
2주 전 주일 설교에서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죠. 다윗이 고백한 말씀, 내 영혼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새벽을 흔들어 깨웠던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오늘 시편 5편은 이 아침형 인간 다윗의 아침 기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2절과 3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다윗은 하나님께 아침에 기도하는데 아침에 나의 소리를 들으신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주께 바란다. 보세요. 다윗은 아침형 인간이 맞죠. 시편 곳곳에서 이렇게 새벽을 깨우며 새벽 아침에 하나님과의 만남을 표현한 말씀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시편 46편 5절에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시편 119편 147절에 내가 날이 밝기 전에 부르짖으며 주의 말씀을 바라싸우며 주의 말씀을 조용히 읊조리고 내가 새벽녘에 눈을 떴나이다. 우리가 지금 이 시간도 아침에 눈을 떠서 말씀을 묵상하고 이렇게 간구하고 있습니다. 아침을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는 하루와 게으름으로 시작하는 하루는 그 하루가 같을 수 없겠죠. 특히 다윗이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라는 이 말씀에서 기도하다 이 말의 원어적 의미는 제단을 쌓다, 전열을 가다듬다, 채비를 하다라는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하고 바라리이다에서 바라다는 그 말은 파수꾼을 세운다라는 그러한 뜻입니다. 그러니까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란다는 것은 내가 아침에 제단을 쌓고 채비를 하고 전열을 가다듬고 파수꾼을 세운다라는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하루의 삶이 어떻습니까? 영적 전쟁터와 같은 우리의 삶이 바로 오늘 하루의 삶입니다. 악한 마귀 대적은 우는 사자와 같이 먹을 것을 찾아서 두루 찾아다니는 그 악한 마귀 대적이 두루 널려 있는 것이 우리의 하루의 삶입니다. 그 영적 전쟁터를 이제 시작하는 그 하루에 우리가 기도하고 바라는 그것, 바로 제단을 먼저 쌓고 전열을 가다듬고 채비를 하고 파수꾼을 세우고 하루를 시작해야 된다는 그러한 말입니다.
이렇게 하루를 그렇게 시작하는 하루와 그렇지 않은 하루는 그 전쟁터의 그 전쟁의 결과가 어떻게 같을 수가 있겠습니까? 지금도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집에 있는 시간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이들도 이제 지금은 온라인 수업이 시작되었지만 이전과 같은 긴장감이 있지는 않을 것입니다. 이때 우리의 삶의 리듬이 게으름에 익숙해지기 쉬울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게으름은 가장 강력한 영적 대적이 됩니다. 이럴 때 우리가 다윗처럼 아침을 깨우고 내가 다윗처럼 아침에 주께 기도하고 바라며 이 아침을 묵상으로 또한 기도로 또한 성경 필사로 아침을 시작하여 전열을 가다듬고 채비를 하며 파수꾼을 세우고 이 하루를, 영적 전쟁터와 같은 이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 그 하루는 승리하는 하루가 될 줄로 믿습니다. 다윗의 첫 번째 다짐이 내가 아침에 주께 기도하겠습니다 라였다면, 두 번째 다짐은 5절 6절에 악인들, 오만한 자들, 행악자들, 거짓말하는 자들, 피 흘린 자들, 속이는 자들이 많이 있지만 7절에 보시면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라고 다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나오는 그 풍성한 사랑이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헤세드의 사랑입니다. 헤세드의 사랑. 하나님의 그 steadfast love, 그 변함없는 그 헤세드의 사랑을 힘입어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다윗은 지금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는 것을 사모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의 상황과도 너무나 같지요. 우리가 지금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면서 은혜 많이 받고 계시지만 우리가 그래도 하나님의 전에 나아가서 공동체가 함께 예배드리는 것을 얼마나 사모하고 계십니까? 이렇게 참 주일 옆문에 설치된 헌금함에 헌금하러 오시는 분들 많이 뵙게 되면 이렇게라도 교회에 온다고, 이렇게라도 주의 뜻을 밟는다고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모릅니다. 우리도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기를 소망하면서, 그리고 동시에 우리가 가정에서 드리는 그 자리가 바로 하나님께서 여호와 삼마로 임하셔서 여호와께서 거기 계시다, 여호와의 삼마로 임하시는 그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여 오늘도 각 가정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그 예배의 처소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윗이 왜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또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왜 이렇게 예배하기를 다짐을 합니까?
8절에 보시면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다윗의 원수들이 너무나 많은 겁니다. 이 원수들이라는 말을 더 깊이 들어가 보면 엎드려 나를 기다리는 자들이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수들, 이 다윗의 원수들은 엎드려서 다윗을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마치 아까 말씀드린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두루 찾는 것처럼 엎드려서 다윗이 나타나기만을 기다리는 그 원수들, 그 대적자들, 또 5절 6절에 나오는 오만한 자들, 행악자들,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들, 게으른 자들, 거짓말하는 자들, 이런 자들이 엎드려 다윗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원수들이 너무나 많았던 겁니다. 이렇게 원수들이 너무나 많은 이 상황 속에서 다윗이 아침 늦게까지 늦잠을 잘 수가 있었겠습니까? 게으름을 피우거나 내가 하고 싶은 건 내 쾌락을 위하여 달려갈 수가 있었겠습니까? 다윗이 할 수 있었던 일은 아침을 깨우고 흔들어 새벽을 깨우고 아침에 일어나 기도하여 제단을 쌓고 채비를 하고 전열을 가다듬고 파수꾼을 세우고 또한 성전을 향하여 예배드리기를 사모하는 바로 그것 이외에는 다윗이 할 수 있는 것이 없었습니다. 나아가 다윗이 이렇게 원수가 엎드려 기다리는 이 상황 속에서 다윗이 세 번째 다짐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주님께 피하겠다라는 다짐입니다. 11절에 보시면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다윗이 그의 삶 속에서 있었던 끊임없는 그 대적들 앞에서 그는 하나님께 피하고 하나님만을 피난처로 삼았습니다. 이 다윗의 시뿐만이 아니라 시편 곳곳에 수많은 시인들은 하나님만을 피난처로 삼았던 그런 고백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시편 46편 1절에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시편 73편 28절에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시편 91편 2절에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리니 그는 나의 피난처시요 요새시라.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시라.
보세요. 참 많은 시편의 기자들이 하나님만을 피난처로 삼고 그 속에서 평안을 얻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지금 마지막 제가 읽어드렸던 시편 91편 그 2절은 조금 특이한데요. 그 뒷부분을 제가 이어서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리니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그리고 그 뒷부분이 오늘날 우리에게 주시는 의미가 너무나 큰데요. 그 뒷부분은 이렇습니다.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아멘. 자, 들으셨나요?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는 자야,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살면 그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우리의 요새가 되셔서 사냥꾼의 올무에서 건지실 뿐만이 아니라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이라. 이 말씀 오늘 붙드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말씀 붙드셔야 돼요. 오늘 우리가 극심한 전염병 아래에 너무나 힘들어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때 우리가 누구에게 달려가서 피해야 합니까? 지존자요 전능하신 그 하나님의 그늘 아래로 달려가야 합니다. 그 하나님만이 피난처가 되시고 그 하나님만이 요새가 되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세상 정부가 우리의 피난처가 될 수 없습니다. 정부 정책이 우리의 피난처가 될 수 없습니다. 마스크와 장갑이 우리에게 피난처가 될 수 없습니다. 정부의 그 지원 대책이 우리의 피난처가 될 수 없습니다. 오직 전능자의 그늘 아래 거할 때에, 오직 하나님의 그 요새 아래 들어갈 때에 거기에 참 평안이 있고 사냥꾼의 올무에서 건지시고 전염병에서 건지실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만이 환난 당할 그날에 큰 도움이 되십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요새가 되시고 우리가 그 그늘 아래 피할 때에 우리에게 참 평안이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만물을 주관하는 주권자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주권자 되신 하나님은 오늘날 이 코로나 바이러스도 다스리고 계십니다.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떨어지지 않지요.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시는 그 하나님은 오늘날 이 바이러스도 주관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다스림을 당하는 자 아래 들어가 봐야 소망이 없습니다. 평안이 없습니다. 다스림을 당하는 자 아래 들어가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다스리시는 자 그 아래 들어가야 소망이 있고 평안이 있고 궁극적 안전이 있습니다.
다윗은 11절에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한다라고 말하고 있죠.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한다라고 말하고 있죠. 이리저리 흔들리는 세상 소식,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것들 아래 거하지 마시고 다스리시는 분 아래 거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전능자의 그 그늘, 하나님의 날개 아래에 피할 때에 참 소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마지막 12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하고 이 시를 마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아침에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하는 자에게, 그리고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경배하는 자에게, 또한 하나님께 피하여 주를 사랑하는 자에게 오늘 12절 말씀처럼 은혜의 방패로 호위하신다. 은혜의 방패로 복을 주시고 은혜의 방패로 호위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든든합니까? 은혜의 방패로 하나님께서 호위해 주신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든든합니까? 여기서 호위하신다라는 그 단어의 뜻은 또한 관을 씌워주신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은혜로 호위해 주시고 관을 씌워주셔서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고 우리를 높여주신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하는 너무나 강력한 그 대적 앞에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든든한 그늘 되어주시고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시며 우리에게 관을 씌워주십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아침에 아침에 일어나 말씀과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고, 그래서 하루를 영적 전쟁터 앞에서 전열을 가다듬고 전쟁 채비를 갖추고 파수꾼을 세우며, 그리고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그리고 주님께로 피하는 그런 하루를 살아갈 때에 은혜의 방패가 우리를 호위하시는 은혜를 오늘 하루도 경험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대적을 다 물리쳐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자체가 성전 되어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든든한 그 흔들리지 않는 반석이 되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피를 의지하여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달려나갈 때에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은혜의 방패로 우리를 오늘도 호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다윗이 그 원수들이 엎드려 기도하며 대적이 되어 그를 찾고 찾을 때에 다윗이 했던 것은 아침에 일어나 주님께 기도하고 간구하며 말씀을 묵상하고 성전을 향하여 예배드리며 또한 하나님께로 피하는 그것을 다윗이 오늘 하고 있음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도 오늘 코로나 바이러스가 너무나 강력한 대적이 되어서 우리를 두려움에 참 사로잡고 있고 우리의 정상적 생활을 다 빼앗아간 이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게으름을 피며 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내 하고 싶은 건 내 쾌락을 향하여 달려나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아침에 일어나 주님께 기도하고 간구하며 말씀의 자리로 나아가서 전열을 가다듬고 채비를 하여 파수꾼을 세우며 하루를 시작하고 성전을 향하여 예배를 드리며 주님을 피난처로 삼아 주님께 달려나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의 복을 주시고 은혜의 방패로 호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살게 하시고 그 방패를 오늘도 체험하게 하시고 그 풍성한 헤세드의 사랑을 오늘도 체험하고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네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다윗의 간구와 같이 아침에 주께 기도하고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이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께 피하여 은혜의 방패로 호위하시는 하나님을 날마다 체험하게 하옵소서. 아멘. 두 번째 기도 제목은 5월 가정의 날을 맞이하여 KCPC 성도님들 모든 가정이 천국 같은 가정 되게 하시고 가정에서 온라인 예배를 드릴 때 각 가정이 예배의 처소가 되게 하시고 자녀들에게는 지혜와 명철을 허락하시고 가장에게 영적 권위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세 번째입니다. 류은열 담임 목사님과 목회자들, 장로님들, 순장님들에게 함께 하시고 어려움 당하는 성도님들을 찾아가셔서 위로하시고 국가 지도자들과 의료진들에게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 선교사님을 위한 기도입니다. 서문한 김재인 선교사님, 동아시아에서 청년, 청소년, 교회 지도자들을 위한 훈련 사역을 하시는 가족들과 일꾼들에게 위로와 평안이 넘쳐나게 하옵소서. 아멘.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오늘도 전열을 가다듬고 채비하시며 승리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